미우새에서 김승수와 양정아는 모두에게 응원받는 커플인데요. 두 사람의 핑크빛 열애설이 채 가시기도 전에 김승수가 다른 여자와 한밤에 데이트를 하며 한강에서 즐기던 모습이 포착돼 모두를 배신감에 휩싸이게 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번 미우새에서 김승수는 양정아, 안문숙, 임원희와 동행한 더블 데이트를 했는데요. 김승수는 매운 것을 먹지 못하는 양정아를 위해 간장 제육볶음을 해주는가 하면 따뜻하게 데운 핫팩을 건네기도 했죠. 이를 본 임원희는 아무리 생각해도 두 사람은 진짜 사귀는 것 같다며 추측하고 있는 가운데 김승수는 진실게임을 해보자고 먼저 제안했는데요. 묘한 타이밍이었습니다. 김승수가 먼저 질문을 받았는데 주변에서 양정아와 사귀냐고 물어보면 부정하는지 아니면 부정하지 않는지 묻자 김승수는 부정하지 않는다 고 대답해 양정아도 놀란 반응을 보였는데요. 양정아는 저 대답이 더 애매하다 고 했고 김승수는 애매할 게 뭐가 있나 대답하며 두 사람 모두 수줍어했습니다. 그야말로 연애하는 커플 같아 보였죠. 실제로 김승수는 집에서 멍하니 네 시간 동안 양정아를 생각할 때도 있다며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누가 봐도 커플 같아 보입니다. 시청자들 중에서 김승수와 양정아 때문에 미우새를 보기 시작했다는 분들이 많고 실제로 김승수와 양정아를 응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천구백구십칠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 이십육 기로 데뷔한 김승수는 이후 지금까지 꾸준히 방송국 피디, 앵커, 형사, 사업가 등 다양한 배역을 맡으며 연기 활동을 이어가던 와중 최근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하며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는데요. 사실 그동안 김승수는 당연히 유부남일 것이라는 오해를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몇몇 시청자들은 탁재훈이나 이상민같이 돌식남으로 나오는 것이라고 착각했다고 했습니다. 사실 김승수는 나이가 오십이 넘은 지금까지 한 번도 결혼을 한 적 없는 미혼입니다. 김승수가 이처럼 유부남 이미지를 갖게 된 데에는 여러 드라마에 출연하며 드라마 상에서 결혼을 자주 한 탓에 기혼자로 오해를 하는 대중분들이 많았던 것인데요. 일부러 결혼을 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알고 보니 김승수는 약 십 년가량 첫사랑과 긴 연애를 했는데 그 시간 동안 너무 사랑했고 너무 아팠기에 쉽게 연애를 할 수 없었습니다. 김승수는 열아홉 살부터 이십팔 세까지 한 여자를 만났는데 집에서 대중교통으로 두 시간 거리에 살았는데 만나는 동안 딱 한 번 빼고 항상 집에 데려다 줬을 정도로 그녀에게 헌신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육 년 정도 만나다가 여자친구가 유학을 갔는데 정말 공부만 하고 다시 돌아올 줄 알았는데 사실 그게 이별 통보였던 것이라며 가슴 아픈 첫사랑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요. 김승수는 여자친구가 도착하자마자 연락이 올 줄 알았는데 연락이 안 와서 혼자 끙끙 앓던 중 사흘 만에 전화가 왔다는데요. 거기 학용품하고 뭐가 비싸다고 학용품 쓸 거하고 뭐하고 좀 보내달라고 연락이 온 것이었죠. 당시 김승수가 학생이어서 돈이 없었기 때문에 공사판에서 엄청 힘든 일을 해서 돈을 모았고 학용품하고 항공료까지 해서 소포 보내는데 사십만 원 넘게 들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으로 치면 이백만 원이 넘는 돈이라고 합니다. 그 후 여자친구에게 고맙다는 답이 올 줄 알았는데 그 이후로 육 개월간 아무 소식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전화 소리 공포증이 생겼는데 전화벨만 울리면 여자친구인 줄 알고 가슴이 철렁했고 여자친구의 연락 두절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이 조금 더 지난 후에 미국에서 국제우편이 왔는데 김승수는 너무 가슴이 떨려서 무슨 내용이 들어있는지 못 보겠어서 이틀 동안 서랍에 넣어두고 못 보다가 용기 내서 꺼내봤더니 우편물 반송표였다는데요. 김승수가 보낸 우편물이 수취인 불명으로 반송됐으니 우체국으로 찾으러 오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우체국에 갔더니 육 개월간 이리저리 굴러다녀서 다 찢어진 박스가 있었다고 합니다. 내용물이 삼분의 일도 안 남은 그 박스를 들고 한여름의 땀인지 눈물인지 모를 무언가를 흘리면서 집으로 돌아왔고 그 이후 김승수는 연애를 시작하는데 두려움이 생겼다고 하죠. 이런 상황에서 김승수가 오랫동안 절친이었던 배우 양정아와 미우새에 출연하며 핑크빛 기류를 보이고 결혼 얘기까지 나오는 건 꽤나 심상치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김승수는 공개구혼의 형태로 예능에 나올 때마다 결혼하고 싶다, 결혼하실 분 연락달라 이 정도의 선이었지 특정 연예인을 언급하거나 특정 연예인과 연관되는 일은 없었기 때문이죠. 현재 김승수는 오랫동안 절친이었던 배우 양정아와 결혼설까지 슬금슬금 나오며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는 게 아닌가 하는 대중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김승수도 김승수지만 양정아 입장에서는 미우새에 출연하는 게 꽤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양정아는 골드미스로 유명했지만 연하 남편을 만나 연애 삼 개월 만에 결혼을 결심했고 연애 사 개월 차에 결혼식을 올리는 등 결혼 당시 굉장히 전남편에게 푹 빠진 모습을 보여주며 사랑을 과시했는데요. 양정아의 전남편은 오랜 시간 해외에서 생활했고 사업가로서 지적인 매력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결국 결혼 사 년 만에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고 돌싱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양정아가 새로운 남자, 특히나 오랜 시간 친구로 지냈던 김승수와 거의 공개적으로 연애를 하는 것과 다름없는 건 사실 양정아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스럽죠. 한번 결혼 실패라는 결과를 본 입장에서 소중한 오랜 친구인 김승수와 결혼을 전제로 공개적으로 연애하다 행여나 실패라도 해버리면 곤란해지니까요. 실제로 양정아는 이혼 경험이 있어서 남자를 신뢰하기 어렵다는 말로 이혼에 대한 아픔을 언급하기도 했는데 또한 이혼한 지 시간이 꽤 지났어도 여전히 사람을 믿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는 안타까운 속내를 밝히기도 했죠. 그런데 양정아도 미우새에 출연하며 김승수와 달달한 모습을 뽐내는 걸 보면 정말로 두 사람의 결혼이 코앞에 다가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김승수와 양정아는 엠비씨 공채 탤런트 선후배 사이로 동갑의 나이에 생일까지 똑같은 인연으로 데뷔 초부터 끈끈한 우정을 자랑했는데 결국 돌고 돌아 이제 와서 서로 친구가 아닌 이성으로 만나며 천생연분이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고 둘은 서로 먼저 연애하자라는 말이 나오면 시작할 분위기라고 인정하기도 했죠. 하지만 혹시나 연애하다가 헤어지거나 잘못되면 이십 년 우정을 잃을까봐 걱정이라는 생각도 덧붙였는데 그럼에도 김승수는 양정아를 마음에 두고 있으며 특히 어머니가 먼저 양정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응원한다는 말을 전에 양정아와 결혼을 하고 싶다는 속내를 간접적으로 밝히기도 했는데요. 양정아의 어머니는 김승수에 대해 너무 인상이 좋다고 하시며 승수 여자친구 없으면 잘 해보라며 보기 좋다는 평가를 남겼다고 하는데 더해서 양정아는 본인의 가족들 모두 승수를 좋아한다고 밝혔는데 김승수 역시 어머니께서 먼저 양정아 이야기를 꺼내며 국수는 언제 먹냐고 물어봤다는 말을 통해 양정아와의 결혼 가능성을 언급하는 모습을 보였고 더해서 김승수의 어머니 역시 양정아와의 연애와 결혼을 승낙한 상황이라고 하죠. 뿐만 아니라 여행 과정에서 김승수는 건강에 좋은 커피를 보고 양정아의 부모님까지 챙기는 등 벌써부터 듬직한 사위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는데 뿐만 아니라 최근 미우새 방송에서는 김승수와 양정아가 김승수의 집에서 둘만의 밤을 보내는 모습까지 시청자들에게 공개하며 둘의 결혼이 정말 임박한 게 아닌가 하는 추측을 낳게 만들었는데요. 미우새 방송을 통해 이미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예비 부부로서 인정을 받고 또한 양가 가족들에게까지 이미 서로 부부인 것처럼 인정받은 양정아와 김승수가 정말 결혼은 언제 하게 되는지 둘의 결혼 타이밍 역시 대중들에게 있어서 또 하나의 커다란 화제인데 최근 김승수의 부부궁합 결과 역시 양정아와 천생연분이라는 것이 밝혀져 이목을 끌었죠. 이처럼 김승수는 미우새에서 양정아와 썸을 탄 이후 지금까지 꾸준히 양정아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며 다정하면서도 세심하게 양정아를 챙기는 면모에 더해 이십 년지기 절친이라는 관계성이 합쳐져 더더욱 대중들에게 둘의 결혼을 응원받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는 정말 김승수와 양정아가 결혼식장을 잡았다는 등 두 사람의 관계의 진전을 암시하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두 사람 모두 오랜 인연이기 때문에 쉽게 결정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고 오히려 실제로 결혼을 준비 중이더라도 이런 이야기 때문에 조심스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두 사람이 용기 내어 미우새라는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알콩달콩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한 만큼 두 사람의 속도에 맞춰서 응원하는 건 어떨까요? 김승수, 양정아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